일본이 또 탈출작전에 실패하면서 큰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수단에 버려진 일본인들의 현재 상황도 알려졌고 향후 작전 계획도 꼬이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한국이 무사히 전 교민을 탈출시켰고 현장에 남겨진 일본인들도 태우고 왔다라는 소식까지 전해졌습니다. 일본 내에서는 도대체 이것이 어떤 상황인가라는 우왕좌왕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도 의도적으로 사실을 두리뭉실하게 숨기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전원 탈출 성공 소식도 일본에서는 큰 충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수단에는 많은 일본인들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황당한 작전 실패가 갈수록 태산입니다. 이러다가 한 명이라도 목숨을 잃는 일이 발생하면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어질 상황입니다. 오늘 북아프리카 수단에서 28명의 한국인 교민이 수단에서 탈출했습니다. 작전명은 프라미스로 한국 정부와 군의 특수작전이 성공리에 마무리된 것입니다. 수단 국적의 교민 한 명은 대피를 거절하였고 나머지 28명은 한국 대사관에서 육로를 통해 850km를 이동했습니다. 일단 포트수단까지 이동한 후 한국 공군 수송기에 태워 사우디의 제다항으로 철수하는 작전이 펼쳐졌습니다. 수송기 이륙이 곤란할 경우를 대비해서 포트수단 해역에는 청해부대 충무공 이순신함이 대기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철수작전에 육군 특수전사령부의 707 대테러 특수임무대, 공군 공정통제사, 청해부대, 충무공 이순신함 등 육해 공최정예 부대를 동원했습니다. 특전사 중에 특전사로 불리는 707 특임대를 해외 작전에 투입한 것은 2007년 분당샘물교회 교인 피랍 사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공군 최정예 특수부대인 공정통제사도 2021년 아프가니스탄에서 우리 교민과 일부 아프가니스탄인을 구출한 미라클 작전에 이어 두 번째로 해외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청해부대인 충무공 이순신함에는 해군 최정예 특수부대인 UDT와 실팀이 타고 있었습니다. 제다에 도착한 교민들은 공군 KC-330 시그너스에 탑승해서 바로 한국으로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일본도 오늘 대대적으로 자위대가 작전에 성공했다라고 밝혔고 일본인들도 박수를 쳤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한국에서 들려온 소식이 많은 일본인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한국 정부가 한국 교민을 모두 무사히 대피시켰다. 이 과정에서 일본인 여러 명을 태워서 대피에 동행시켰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한국 정부는 일본인 몇몇이 철수작전에 동행했다라고 밝혔지만 동행 배경이나 인원수 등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교민들은 모두 한국 대사관에 모여 있었는데 일본인들이 그 현장에 머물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현재는 일본인들이 왜 한국 대사관에 피신했는지 아니면 그 인근 지역에 버려진 일본인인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대피 일본인은 총 58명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일본 대사관 직원들은 프랑스의 협력을 받아 8명이 이미 출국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일본인과 가족 45명이 자위대의 수송기를 이용해서 사우디로 대피했다고 공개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국제적 십자의 협력으로 대피한 사람을 포함해서 모두 58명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더하기 빼기를 하면 결국 5명의 대피 경위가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결국 일본 정부가 한국의 도움으로 대피한 인원이 있다라고 구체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5명으로 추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현재 일본 정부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기시다는 한국 등 관계당국, 유엔 등 관계기관 등에 감사드린다 라는 식으로 애매모호하게 밝혔습니다. 일본인들을 한국 정부가 대피시켜준 것이 아니라 탈출에 일부 협조해준 것처럼 감사 인사를 적은 것입니다.
8명을 탈출시켜준 프랑스에 대해서는 직접적으로 출국시켜준 프랑스에 감사드린다라고 밝힌 것과 비교됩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일본에서 큰 혼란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장 황당한 반응은 한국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한국 TV에서 일본인과 동행했다는 가짜 뉴스가 방송되고 있다. 한국의 전형적인 가짜뉴스이다. 일본 정부는 45명을 구출했다고 한다. 프랑스와 적십자는 4명을 구출했다. 그러면 나머지 9명이 한국이 구출한 것인가? 왜 정확한 숫자와 정보를 공개하지 않는지 이해가 안 된다. 답답하다. 진실이 무엇인가? 한국이 왜 일본인을 구출하게 되었는지 진짜 사실이라면 전모를 밝혀라. 그리고 일부 일본인들은 안전하게 탈출하도록 도와준 한국이 너무 고맙다. 이런 비상사태일 때 서로 협력하는 것은 중요하다라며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비상상황에 한국은 항상 빠르고 정확했다. 놀랍다. 나라를 불문하고 일본 사람을 태워주는 것은 고마운 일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도대체 진실이 무엇인지 궁금하다. 왜 항상 이런 부끄러운 결과가 나오는지 화가 난다라는 반응입니다. 일본은 아프가니스탄에서도 그렇고 항상 다른 나라에 비해 느리고 부족하다. 느린 판단인지 신중한 절차인지 위기의식 부족인지 비상사태에 대한 준비 부족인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나 지금까지 공개된 일본의 작전은 아프가니스탄 작전과 비슷할 정도로 어리버리한 상황입니다. 일본은 항공자위대와 지상자위대로 구성된 370명의 합동 태스크포스팀을 구성했습니다. 현재 일본 정부의 수송기는 수단 인접 국가인 아프리카 지부티 미군기지에 대기하고 있습니다. 버스로 지부티에 도착하면 바로 일본으로 수송하겠다는 작전입니다. 문제는 수단에서 지부티로 대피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국 정부도 처음에는 이런 작전을 설계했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다고 판단하고 작전을 긴급 변경했습니다. 어제 지부티에 도착하기로 했던 우리 군의 공중급유 수송기인 시그너스를 사우디의 제다 국제공항에 착륙시켰습니다. 이후 교민들은 지부티로 들어가지 않고 바로 수단의 포트수단으로 이동한 것입니다. 한국의 전격작전 변경에 불구하고 일본은 현재 지부티에서 가만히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와중에 많은 일본인들이 어디로 갈지 몰라서 헤매다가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 프랑스 외무성은 프랑스 공군 비행기로 수단에서 대피한 388명 중 2명이 일본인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튀르키예 언론도 튀르키예가 수단에서 자국민을 대피시키기 위해 마련한 버스에 일본인도 탑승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본 정부가 45명을 태워올 때 동안 일부 일본인들은 한국 등 여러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탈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은 현재 수단에서 많은 일본인들이 구출을 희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수단에는 약 100명의 일본인이 있습니다. 현재 일부 일본인들은 수도 하르툼을 떠나서 육로로 걸어서 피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20여 명으로 알려진 일본인들은 현재 수단 동부의 한 마을을 목표로 걸어가고 있는데 언제 공격을 받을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입니다. 일본 정부는 사우디의 지부티에서 이 마을로 자위대 수송기를 파견할 것을 목표로 상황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일본 정부의 고질적인 작전 실패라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일본은 2021년 아프가니스탄 철수 과정에서 큰 망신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일본인 500여 명을 탈출시키기 위해 수송기 3대, 정부 전용기 1대, 자위대원 300명을 파견했지만 달랑 일본인 1명만 태워서 돌아왔습니다. 당시 전 세계에서 일본의 완벽한 작전 실패라고 대대적으로 해외 화제가 되었습니다.
당시 일본에서도 한국 교민 390명을 완벽한 작전 성공으로 탈출시킨 한국과 비교하면서 일본 정부를 비난했습니다. 두 나라의 결과가 달라진 것에는 적극적인 대처과 작전에서 큰 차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두 나라 모두 버스로 카불공항으로 교민들을 태우고 들어오기로 했는데 이슬람 테러단이 자살폭탄 테러를 일으킨다는 정보의 버스 진입이 최종 무산된 상태였습니다. 이에 한국 대사관 직원과 한국 군 당국은 새로운 버스와 작전을 모색하였지만 일본 대사관 직원들은 먼저 아프가니스탄 밖으로 탈출해서 전화로 상황을 파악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대사관 직원과 자위대원은 일단 후퇴한다라며 현지 일본인들을 내버려두고 한 명을 태워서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수단에서 발생한 내전은 지난 15일 발발했습니다. 수단 정부의 군부 실세인 알부르한과 RSF 지도자인 다갈로와의 알력다툼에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동안 두 사람은 2019년 군부 쿠데타를 함께 일으키고 2021년에는 민정 내각까지 붕괴시켰습니다. 이후 두 조직을 통합하는 과정에서 육군 총사령관직을 누가 맡느냐를 가지고 군사적인 충돌까지 발생한 것입니다. 낙타 유목민 출신의 민병대 조직의 지도자인 다갈로는 이제 대등한 권력 세력으로 인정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정부군과 RSF는 10만 이상의 전력으로 어느 누구도 쉽게 굴복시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기에 러시아와 용병 기업인 바그너그룹이 개입하고 미국이 경고하고 나서면서 더 복잡한 국제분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몇 시간 휴전을 한다고 합의하고도 서로 먼저 총을 쏘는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걸어서 탈출하고 있는 여러 명의 일본인들이 위험합니다. 아직도 수십 명의 일본인들이 개인적으로 탈출에 나선 와중에 일본 수송기는 지부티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